화성시의회가 4월 15일부터 10일간의 일정으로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배정수 의장은 시민의 안전과 삶의 질 향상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민생 안전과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실질적 해법 마련에 힘쓰겠다며 시민의 세금이 낭비되지 않도록 꼼꼼하고 책임 있는 예산 심사를 부탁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최근 대형 산불 피해에 애도를 표하며 재난 대응 강화를 약속했습니다. 1차 본회의 5분 발언 시간을 통하여 최은희 의원은 환경 인허가 관련 주민 갈등 문제에 대한 시의 소극적 대응을 비판하며 폐기물 소각업체 사례를 들어 행정이 갈등 예방과 조정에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을 요청하였고, 김상균 의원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음식물류 폐기물 감량기기 보급, 건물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한 승강기 회생제동장치 설치, 전기자동차 배터리 재활용 등 구체적 정책 시행을 제안하였습니다. 2차 본회의 5분 발언 시간을 통하여 배영경 의원은 느린 학습자 청년의 자립을 위한 맞춤형 직업교육 인프라 구축, 지역 일자리 대형 플랫폼 구축, 조례 제정 및 재정 지원 방안을 촉구하였고, 김종복 의원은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사전 절차 미이행, 예산 선집행, 행정 편의적 예산 편성 등의 문제를 지적하며 책임있는 예산 운영을 촉구하였습니다. 최은희 의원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물절약 정책으로 공공시설 절수설비 우선 설치, 가정과 공동주택 물절약 실천 지원 등의 실질적 추진 방안을 제안하였으며, 이용훈 의원은 장애인의 이동편의 개선을 위한 경사로 설치, 주차장과 횡단보도 경계석 단차 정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발달장애인 자립을 위한 일자리 마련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또 이해남 의원은 화성 서부권의 영화 드라마 촬영 세트장과 대종상 영화제 유치를 제안하며 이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문화관광 도시로의 도약을 촉구하였으며, 송선영 의원은 화성중앙도서관의 컨트롤타워 역할 강화, 독립적인 도서관 재단 설립, 도서관 사업소 승격 등 화성특례시 도서관 정책 강화와 인프라 확대를 요청하였습니다. 시정질의 시간을 통하여 차순임 의원은 기본사회팀과 실무부서 간의 형식적인 소통을 지적하고 추진단 구성 전 조직 개편이 진행된 점에 깊은 유감을 표하며 기본사회 정책의 실행력과 재정계획이 부실한 점을 강력하게 비판하였고, 이에 정명근 시장은 기본사회 정책은 현재 초기 단계이며 장기적 관점에서 재정 확보와 제도적 기반 마련을 통해 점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이번 제241회 임시회에서는 의원 발의와 화성시장으로부터 제출된 안건 27건 중 조례안 등 일반 안건 25건에 대하여는 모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 변경 예산안 등 2건에 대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일반회계 세출 예산에서 12억 8,597만 8천 원을 감액한 3조 2,479억 4,289만 4천 원으로 최종 의결했습니다. 세입 부분과 특별회계 세출 기금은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화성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화성시 주민자치회 시범실시 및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5개의 안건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화성시 전기자동차 사용 후 배터리 산업 육성 조례안 등 총 7개의 안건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화성시 다함께 돌봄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3개의 안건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화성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8개의 안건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은 수정 가결되었으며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이에 제241회 화성시의회 임시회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화성시의회 다음 회기는 6월에 제242회 정례회로 개회할 예정입니다.
선포합니다.